자, 오늘은 제가 너무 오랜만에 방송을 켰기 때문에 좀 빠르게 방송을 좀 짧게 하고 그 다음 바로 영상 편집해서 올릴 예정이니 오늘 한 2시간 정도 짧고 굵게 방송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예의 전당 베스트 지존 여기 보게 되시면 이제 전 서버 전사 랭킹 1위가 이제 유리의 수호님이시고 도적은 이제 사신님, 주술사는 원래 저희 이제 대장님 열애님이 1등이셨는데 최근에 특명접수님에게 따여버리셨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특명접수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요강 자체가 순금, 뭐 성장 요런 걸로 태우시는 분이라 좀 넘사벽이죠. 이번에 역전이 돼서 특명접수님이 전 서버 랭킹 1등을 달성하게 되셨습니다. 하여튼 이 중에서 이제 전사 수호님 한번 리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호님 잠시 전투력 일단은 전투력이 14만 3,924예요. 아마 유리 서버에서 전투력이 가장 높으실 것 같습니다. 한번 다른 분들 한번 훔쳐볼까요? 지금 보시면은 뭐 젠틀님, 제동님, 여기는 기본이 현무불계갑인가? 와우. 와, 강사님, 와, 이분도 어마무시하네요. 13만 5천에다가 불멸 용랑봉 3강. 와, 여기 사냥을 하시는 분들이 유리 서버도, 유리 서버 유저 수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제 서버에 두 번째로 유저 수가 많은 서버가 하자 서버 아니면 호동 서버를 예상했는데 유리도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이제 근본 직업 위주로 거의 본캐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 첫 페이지에 있는 직업들이 흔히 근본 직업이라는 이야기를 많이들 하는데, 하여튼 그 중에 수호님 한번 이렇게, 여기 여린님이 수호님, 와, 이것도 수호님 부캐 아닌가요? <laughs> 아니, 무슨 부캐에다가 죄다 10봉을 껴두셨습니다. 지금 보니까. 부캐가 싹 다 10류예요. <laughs> 와우. 백연마, 마령갑주 이런 게 그냥 껴져 있네요. 신기합니다. 역시 클래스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유리 서버도 심료가 제가 알기로는 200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자, 이제는 수호님 이제 불멸 용마검 3강을 이렇게 착용하고 계신데, 요거를 좀 이따가 4강을 질러볼 예정입니다. 그 전에 장비 한번 먼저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패자황금 투구 백연마를 당연히 끼고 계시고, 여기 보게 되시면은 이번에 요게 세 개로 나누어져 가지고 좀 직관성이 좀 떨어지는데 이렇게 하면 각인을 바로 볼 수 있거든요. 와, 28% 방어 각인 이렇게 끼고 계시고, 현무불계갑은 부식입니다, 여러분. 지금 진 현무불계갑이 나왔는데 그 수몹이 너무 궁금해서 수호님이 상남자 마냥 바로 질러셨는데 부식이 돼버린 것 같아요. 자, 한번 각인 확인해. 와, 이것도 27%, 27.2% 각인을 끼고 있고, 이제 무기 같은 경우에 454 무기 각인입니다. 제가 이거는 유리 서버를 살펴보지 않았지만 단언할 수 있어요. 단언할 수 있습니다. 유리 서버에서 아마 가장 높은 무기 각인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패자황금 장갑 당연히 다 백연마가 되어 있고, 돋보기는 이제 PVE라든가 이제는 대천세계도 해야 되기 때문에 방방마를 구성을 하신 것 같습니다. 다 백연마, 당연히 백연마고, 한번 제연마 한번 봐볼까요? 연마 어떻게 띄어 있는지 봐보겠습니다. 불멸용마제 3강 같은 경우에는 방무, 방무, 방어. 근데 요 정도 스펙 되시면은 이제 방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당연히 방어 1순위로 이렇게 띄워두신 모습이고, 현무불계갑 같은 경우에도 이게 직타 저항이 굉장히 높죠. 요즘에 깡들이 낮아져서 사람들이 분노로다가 PK에서 킬을 굉장히 많이 냅니다. 그래서 직타 저항이 예전에는 나락을 갔다가 지금은 다시 떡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여튼 직타 저항에 대한 중요도가 굉장히 올라가서 현무불계갑의 티어 또한 과거보다 현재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방어, 방어 이렇게 두 줄, 유효 옵션 두 줄 띄어져 있고, 패투 같은 경우에도 방어, 방관, 마치 트리플, 장갑도 방관, 마치, 피운무, 거의 요거 트리플이죠. 방관, 방관, 방무, 그리고 상마칼에도 방어, 피운무 요런 식으로 듀얼. 그리고 현무불계갑만 있으신 게 아니고 패자황금갑주도 백연마로 swap을 하시나봐요. 요놈 같은 경우에는 방관 마치가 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구성 사행으로 굉장히 풀렸기 때문에 수호님도 거기에 발맞춰서 구성 90연마를 조져버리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방관 타격치, 욕망도에도 깔끔하게 방관 한 줄 띄어져 있습니다. 아, 근데 살상님이랑 같은 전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비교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아셔야 됩니다.
수호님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없어서 못 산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유리 서버에 아무리 이제 연 서버에서 수입이 가능하다고 해도 이제 생 노멀 장비만 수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특히 돋보기라든가 각인 같은 경우에는 남의 거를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직접 작하셔야 됩니다. 여기 있는 요 무기초월도 454였나요? 요거 최근에 직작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밀고 또 지르고 밀고 또 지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이 어마무시하게 들었을 겁니다. 이제 빠르게 환수 한번 봐보도록 하죠. 황룡, 청룡을 끼고 계시네요. 이게 직타저항 때문에 청룡을 끼셨을 것 같아요. 잠깐만. 일단은 황룡 환수 장비 같은 경우에는 와 뭐야, 황룡관트 육성에다가 6% 6% 이것도 다 수치 변경 직접 한 거죠. 와우. 광각도 6%, 그러니까 방어방관 듀얼 거의 그냥 max치입니다. 방어방관 와 듀얼 거의 이것도 max. 방어방관 이것도 거의 max. 와 66. 와 미쳤습니다. 지금 어마무시하고, 잠깐만, 일단은 연서버 같은 경우에는 청룡을 끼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방어방관 듀얼로 되어 있고, 뇌투 같은 경우에도 방어방관 듀얼로 되어 있고, 뇌갑 같은 경우에도 방어방관 듀얼, 이제 방어방관 듀얼 다 듀얼입니다. 지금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환수 방방템을 구하기가 어려워서 차선으로다가 청룡을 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청룡 싹 다 보니까 다 듀얼이에요. 방어방관 듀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메인이 현무인 것 같아요. 현무 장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이게 아닌데? 아, 요놈이네요. 빙사 같은 경우에도 <laughs> 방어방관 듀얼, 방어방관 듀얼, 뭐 당연한 거죠. 요 정도 스펙이, 와, 이거 수치 미쳤다. 방어방관 6% 6%입니다. 거의 요것도 max예요. 그리고 현무 성물도 방어방관 듀얼에 당연히 방어, 와, 66 거의 dual max치 끼고 계십니다. 뭐 요거는 당연한 것 같고, 이제 혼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근에 사냥이 이 불멸 혼돈 환수로 인해서 사냥터에서 전사도 이제 굉장히 빠른 사냥이 가능해졌다라는 평이 이제 지배적인데, 이거 다 직작하신 것 같아요. 방관 피우모 max 이거 듀얼 뭐야? 어떻게 뛰었노? 와, 이거 어떻게 뛰었노? 지리는데요? 다 방관 이거 max치 이렇게 미쳤습니다. 혼돈도 그냥 벌써 풀로다가 다 갖추셨습니다. 아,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현무 방방을 <laughs> 2년 동안 잠복해서 겨우 맞췄다고 합니다. 와, 이게 농촌 서버의 고충이 뭐냐면요, 내가 직작을 하거나 이 직작 자체가 확률이 워낙 낮다 보니 결국엔 매물을 구매해야 되는데 유저 수가 비교적 적어서 매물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스펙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수치 한번 봐보도록 하죠. 일단은 지금 요 세팅이 아마 방어방관 세팅이신 것 같은데, 폐갑 용투 욕망도 역시 이게 고자본 유저분들은 장비를 swap해서 쓰다 보니까 한눈에 바로 알 수가 없어요. 일단 방어 1861 정도로 확인이 되고 아마 풀도핑하고 버프 받으면 2000은 방어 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관으로 한번 swap을 해봅시다. 방관 세팅이 폐갑, 아, 용, 와. 아, 여기 swap템 따로 또 있네. 맞네. 용투구 90년마가 따로 있어요. 요놈 swap하고 패자황갑주 요놈으로 swap하고, 그리고 욕망 또 요놈을 또 swap을 해보겠습니다. 단검 요렇게 끼게 되면, 자, 방관 몇 나오나요? 와, 미쳤다. Swap을 하니까 방관이 7646. 노도핑이에요, 노도핑. 아무런 버프 없고 아무런 물약을 안 먹은 상태로 방어가 마이너스 1000이 나오고요. 방관이 7646이 나옵니다. 이 정도는 돼야 유리 서버를 대표하는 전 서버 랭킹 1등 위험을, 아, 여기서 주작을 또 끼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요놈 해제하고 이렇게, 아, 요렇게, 와, 요렇게 하면 7900이에요. 방관이 아무런 버프 없이 7900. 여기에 물약 하나만 빨면 바로 8000이고요. 잠깐만, 안되겠다. 이거 물약 한번 빨아봐야겠다. 사종시에다가 제가 하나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방관, 와, 물약 고작 두 개만 빠니까 방관이 8066이 되었습니다. 아, 브라보. 요 정도는 해야 전 서버 랭킹 1등 전사라는 타이틀을 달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뚝배기 스쳐도 사망인데요? 방어를 못 뚫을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혹시 방어 못 뚫는 사람 있나요? 다 뚫리죠. 아, 피읍 명예 유저를 아직은 잘 못 잡으신다고 합니다. 역시 여러분들 요즘에 탱커, 이제 도사라든가 마도사로 탱커를 하시려면 방어를 가는 것보다 무조건 피읍을 가는 게 정배입니다. 자, 제가 이 대천세계로 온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제 요 10층에 대한 보상이 생겨버렸죠? 대천 불멸 상자입니다. 대천세계 보상으로 불멸을 강화할 수 있는 비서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흔히 불강비라고 하죠. 그래서 요렇게 별을 하나로 클리어하면 하나를 얻을 수가 있고, 별 3개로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대철 불멸 상자를 3개를 획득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나오는 확률이 뭐 10%라는 이야기가 있고 뭐 5%라는 이야기가 있고 지금 말이 많은데 정확한 확률을 모르겠습니다. 이제 대천세계 이전 보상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이 신화 대천세계는 놀이개 나오는 겁니다. 뭐 봉황상자급 놀이개, 그리고 붉은 토끼풀 노리개 약간 요런 거를 주는데 10층은 전투력 제한이 13만 유저이고 잡기가 쉽지 않아요. 요놈 같은 경우는 거의 현재 바람의나라 엔드 컨텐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엔드 컨텐츠에 걸맞게 요놈 저 상자에서 요 불멸 강화 비서가 요렇게 나오고 있고 3강에서 4강을 가려면 3장이 현재 필요합니다. 확률은 1%예요. 제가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멸 용마검 3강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현재 바람의 나라에서 가장 좋은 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사 무기 중에 불멸 용마가 현재 4강이 없어요, 여러분들. 연 서버에도 4강은 없고 전 서버에 불멸 용마 4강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제 3강 같은 경우에는 피해량 증가 200%, 그러니까 내가 데미지가 1억 들게 그냥 무조건 빠꾸미 없이 3억이 뜨는 거예요. 내 최종딜이 3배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불멸의 위험이에요, 위험. 여기 불멸 각인 효과라고 해서 혼돈, 돌, 군기, 이게 추가 각인이 이렇게 박히고 있어요. 이게 한 줄당 보게 되시면은 한 11%가 넘죠. 그럼 세 줄이면 내 방관이 3강을 끼게 되면 33%가 더 올라가는 거고, 여기서 끝이냐? 불멸 전용 돋보기가 있습니다. 11.78%. 그러면은 요거 불멸 3강을 끼므로 인해서 내 최종 방관이 45%가 점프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처럼 이 괴랄한 수치, 방관, 노도핑 아무런 버프 받지 않고 이제 8000이라는 수치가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어디 갔죠? 방관. 뭐야? 아, 무기를 뺐네. 무기 끼면 8000이거든요. 요 수치가 나올 수 있게 되는 게 이 불멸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멸이 현금 뭐 몇천만 원, 이제 차 한 대 값, 세단 한 대 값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불멸 효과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가 있어요. 지금 4강 지르기 전에 3강 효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흑룡의 분노, 이제 흑룡의 숨결, 주시, 가호, 질주, 소생 이런 게 있는데, 이제 핵심이 되는 것들은 이 흑룡의 주시, 주시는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상대방의 방어도를 그냥 절대 반각, 무조건적으로 마이너스 70을 깎아버리는 게 요 주시의 능력이고, 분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마 요것도 잘 아실 거예요. 이제 심류의 분노가 50% 확률로 터지잖아요. 근데 이 불멸에도 분노가 달려있는데 불멸 분노는 일반 분노보다 더 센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분노 피해량이 30% 증가가 되어 있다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숨결 같은 경우에는 스타크래프트 해보셨나요? 그 파이어배처럼 내가 공격을 하면 이 10%, 그러니까 3강 같은 경우에는 격이 발동될 확률이 10%입니다. 10%.
그러면은 이제 심류는 50% 확률로 분노라든가 주시라든가 소생을 내가 선택해서 사용을 하는 거지만, 불멸은 10% 확률로, 그러니까 불멸 3강은 요 격들이 몽땅 터지는 거예요. 몽땅. 근데 스킬을 하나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막 10가지 막 여기 지금 스킬창에 나와 있는 스킬들을 모조리 쓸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모든 스킬을 쓸 때마다 스킬 하나하나마다 10% 확률로 이 격들이 랜덤으로 터지는 거기 때문에 이게 낮은 확률이 아니고요. 그냥 격이 존나게 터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킬이 뭐 열 몇 개를 동시에 쓰니까 열 몇 개 스킬 쓰면 무조건 스킬 하나는 나가는 거죠. 이 중에서 하나는. 근데 스킬을 계속 쓰니까 그냥 분노, 요 불멸 관련된 스킬들이 존나게 계속 막 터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족삭이에요, 족삭이. 그리고 소생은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들. 내 보호막이 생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불멸의 영혼 삼성 보시면은 사망시 즉시 부활한다. 요게 족삭입니다. 그리고 자, 부활할 때 뭐가 되냐? 내 모든 스킬 있죠? 내 모든 스킬이 초기화가 돼요. 그러니까 쿨 타임이 싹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내가 스킬을 다 쓰고 죽었는데 부활을 하자마자 모든 스킬의 쿨이 다 돌아. 다 도니까 다시 뭐 쿨 타임이 긴 스킬들 있죠. 그런 거를 한 번 더 그냥 바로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요런 뭐 쿨 타임 20초짜리가 죽는 순간 바로 초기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요 삼성이 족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린 이슈 좀 있었고 요렇게 간단히 불멸에 대한 설명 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슬슬 지름길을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심류에서 불멸을 띄우려면 확률이 5%입니다. 그러고 1강에서 2강을 띄우려면 확률이 3%고 불멸 강화비서가 한 장이 필요해요. 그리고 2강에서 3강을 가려면 확률이 2%고 불멸 강화비서가 두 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수호님이 갖고 계신 3강에서 4강을 가려면 확률이 1%예요. 1% 확률로 4강을 갈 수가 있고 불강비가 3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오늘 4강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 확률 뚫어내야죠. 자, 이제 백두산 천지를, 백두폭포를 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아, 나 이게 진짜 띄우면 레전드거든요? 자, 근본 소림사 브금 들고 불멸 용마검 3강을 4강으로 한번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은 1%고요. 띄우게 된다면 바람의나라 전 서버 최초입니다. 자, 제가 처음 질러보거든요.
처음 지르는 만큼 최초로 띄울 수 있기를. 제발 이거 띄우면은 저 바로 공중제비 돌도록 하겠습니다. 공중제비 제가 10번 돌게요. 10번. 자, 불멸 4강. 4강이 될 경우에는 요렇게 모든 것이 단계 업이 됩니다. 이거는 화면 가릴 것도 없어요. 이거 혹시 누르면 바로 질러지나요? 제가 이걸 질러본 적이 없어서. 불멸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나라에서 가장 비싸고 가장 유니크한 장비이기 때문에 좀 특별한 게 있기를 바라면서, 장비창 가려야지. 근데 장비창을 가릴 수가 없잖아. 1% 제발. 성부와 성자와 이름으로 불멸 4강 도전 하겠습니다. 4강! 잠깐만. 노래가 끝났어. 자, 이번엔 진짜입니다. 간다 간다. 불멸 4강 딸깍이 아저씨 한번 지르고 여기서 이렇게 가도록 한다고 합니다. 성공하면 10%에서 12%. 3장 필요하고 갑니다. 추월 축하드립니다. 4강 1%. 자! 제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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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뭐야? 끝이야? 뭐예요? 나 못 봤어. 잠시만요. 아니, 이런 씨발. 잠시만. 뭐야? 아니, 불강비 없어진 거예요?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씨발, 불멸 4강 지르는데 이게 뭐야? 나 보지도 못했어요. 저 잠깐 눈 감았다 떴. 잠깐만, 타임. 잠깐만. 존나 험한데? 아니, 넥슨 이 미친 새끼들 아니야. 이거 불멸. 아니, 이거 현금 몇 천만 원짜리 지르는데 이 새끼들 돌았나? 잠깐만, 수호님. 잠깐만. 아니, 이게 뭐야? 잠깐만요. 나 이거 다시 보기로 봐야 돼. 아니, 미친 뭐야? 존나 어이가 없네? 님들 이거 맞아요? 아니, 미쳤나? 아니, 나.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잠깐만요. 나 다시 보기에서, 잠깐만, 갈게요. 아니, 뭐야, 씨발. 아니, 씨. 아니, 존나 험한데요? 아니, 어이가. 잠깐만, 이게 아니잖아. 아니, 어떻게 질렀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눈을 감았거든요. 누르고 누르고 눈을 감았는데 이게 끝이야? 눈 감았다 떴는데 뭐야 씨발. 이런 씨발 이런 족같은 지름. 와, 이거 낭만 다 뒤졌네. 이거 뭐예요 이거 님들? 아, 이거 솔직히 존나 어이없지 않아요? 아니 나 이거 얼마짜리지? 아니 이거 장비가 차 한 대 값인데 이게 뭐예요? 아니 이거 존나 어이없. 아, 제가 클릭하고 눈을 잠깐 감았거든요? 나 이게 뭐 콩닥 콩닥 할 줄 알았. 아니 뭐 라이터로 비늘 태운 것 마냥 뭐야 존나 이거 얼타는 어벙한 표정 보이나요? 아, 수호님 뭐 그렇게 됐습니다. 아니 이게 <laughs> 아, 너무 허무해서 지금 아무 말이 안 나오네. 아니 제가 회사에서 쇠절기에다가 A4 용지 넣어도 이것보다는 좀 긴장이 되거든요? 아니 이거 파쇄기에 쇠절기에 넣는 것보다 긴장이 안 되는데 이거? 뭐야? 아, 수호님 죄송합니다. 이게 이거 아니야. 아, 운영자님. 아, 운영자님 이거 아니잖아요. 아니 중국 이거 세단 한 대 지름기 하는 건데 이거 맞아요? 아, 존나 허무하네. 아, 이거 좀 바뀔 필요성이 있는데요? 이거 아니 무려 바람의 나라에서 최고의 장비, 전 서버에서 가장 좋은 장비를 지르는데 이게 좀 그니까요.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어이없어요. 아, 더 해보고 싶으시다고요? 아, 역시 상남자십니다. 아니 수호님 3장 대천세계 진짜 소위 못 빠지게 도셨는데 요거 대천에서 또 3장 준비되시면 한 번 더 맡겨주시면 제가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끝나지 않을 컨텐츠 4강 도전기 다음도 부탁드립니다. 3장 모으는데 2달 걸리셨다고요? 와, 잠깐만, 제 그 바람 바생에서 4강 한번 띄우는 명예를 누릴 수 있도록 다음에도 저에게 이렇게 찾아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여튼 제가 바람의 나라를 하면서 솔직히 누가 이렇게 불멸 질러볼 수 있겠습니까? 저도 불멸을 낄 깜냥이 되지 않지만 너무 감사하게도 조그맣게 이렇게 방송을 한다라는 이유로 이 수호님께서 저에게 불멸 4강 지름기, 전 서버에 3강이 가장 높은 불멸이거든요. 4강이 없습니다. 근데 요 4강 도전을 할 수 있는 지름기를 저에게 감사하게도 좀 맡겨주셨고, 애석하게도 실패를 했지만, 근데 이게 또 과정이 중요한 거거든요. 실패를 이렇게, 진짜 이 쇠절기 파쇄기 돌리는 것보다도 긴장이 안 되게 요렇게 실패를 한 게 좀 허무합니다. 굉장히 허무해서 어이가 없네요. 지금 여튼 오늘 수호님 이 캐릭터 리뷰 이렇게 짧게 마치게 되었고, 제가 장비 구경도 덕분에 많이 했고, 전 서버 랭킹 1등 수호님의 이 불멸 용마검 4강 지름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입니다. 현재 11번 try를 했고 한 20번쯤 지르면은 뜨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도전에 이렇게 박수를 드리면서 제가 이만 오늘은 수호님 요 계정을 제가 로그아웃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감사합니다, 수호님.